목욕탕. <laughs> 아, 진짜 목욕탕 느낌 나잖아. 누가 무슨 목욕탕 뭐라고 하셨어. 목욕탕이 높게 평가라고 하셨어요. 바벨님께서 추천해주신, 아니 <laughs> 바벨님이래. 몬헌 고인물님께서 말씀하신 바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정신없어. <laughs> 바벨이 랜스가 맞나? 바벨 잠깐만, 어떻게 찾지? 랜스의 격투대회 무기라고요? 지나간 것 같아. 아, 그치. 맞아, 이거 옛날부터 있었던 디자인이고 해가지고. 와, 코인 엄청 많이 들어간다. 이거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몬스터헌터 프론티어 그 몬헌 온라인 나왔을 때 그때 좀 많이 쓰던 그걸 텐데. 요거 갑시다. 엘더 바벨이네. 바벨 다음에 엘더 바벨이네. 레오스 아종 잡으면 레오스 코인 주나? 가마루 먼저 갑시다. 들어오세요. 무기 뭐하지? 무기 추천받습니다. 1번 태도, 2번 한손검. 한손검 무기 왜 이래? <laughs> 태도 할까? 2번? 한손검? 왜 한손검 인기가 좋지? <laughs> 한손검 가죠? 그래도 같이 가주시는 분이 태도를 드셨으니까 그래도 좀 할만할 거야. <laughs> 먹을 거 있나? 활공복장이 있나? 활공복장이 왜 있죠? 점프. 가즈아. 아, 멀리 가네. 아, 이거 오히려 <laughs> 활공복장 있으니까 오히려 때리기가 힘드네. 오케이. 단차 갑니다. 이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점프하는 거라고. 오케이. 가마루 코인 다 됐다. 레오스 코인 먹으러 갑시다. 레오스 아종 잡으면 되는 것 같은데 이번에도 무기 추천 받습니다. 한손검, 쌍검, 해머, 피리. <laughs> 아, 이거 이런 거 투표하기가 너무 무섭다. 맨날 피리 해달래. <laughs> 오, 멋있어. 커스텀 룩 보소. 피리 하겠습니다. 피리. 아, 제가 주무기라 화를 하고 싶기는 하지만 화는 좀 이따 하고. 오, 저거네, 해머. 저 코키토스인가 그건데 저거 멋있게 생겼어. 체력 복장 있다. 뭐야, 근데 이거 피리 엄청 좋다. 공대, 체력대, 풍압무효, 방어력대 다 쓸모있는 것만 해. 좋다. 좋다. 이거다. 이거다. 그치. 스턴까지 걸면 꿀잼. 오, 단차.
왜 스턴이 안 걸리는 것 같죠? 잠깐, <laughs> 스턴인데? 내가 스턴인데? 선생님. 한 대 때리고, 오케이. 아, 이거 비룡 코인 이거 무기 뭐 들고 가야 되지? 랜스랑 대검 이거 안 쓴 무기 좀 쓰고 싶거든요? 이거 대검 들고 어떻게 깨지 이거? 계속 런 해야 되나? 역시 랜스가 짱이죠. 막아야 되니까. 그러면은 랜스로 해보겠습니다. 랜스로 벽에 기대서 가드만 하시면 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웁니다. 그렇게 해볼까요 한번? 아, 우주방어. 오, 그렇지. 걔한테 툭툭 찌르면 되는 거죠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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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툭. 온다. 와, 이거 금방 깨겠는데? 이게 랜스랑 건랜스는 이 가드하고 있으면은 막는 각도가, 오, 이게 정면 쪽 180도가 아니라 180도보다 더 넓더라고요. 아이고, 아이고, 누가 때렸어. 죽었어. 죽었나? 죽었죠? 디안 이제 끝이다. 툭. 아이템, 아이템. 마비 가자. 아, 바로 이거 봐. 동시에 죽을 줄 알았다니까? B랭크. 아, 30초? 이거 비룡코인 2개나 주고 경령왕 하나. 금방 모으는데? 엘더 바벨. 바벨이 무슨 건물 모양이라고 하셨는데 방패가 그렇다는 얘기구나. 뭔가 했네. 비룡코인 남아요. 와. 아, 이게 벽. 오, 딱 보여. 딱 보여. 왼쪽에 딱 보이죠. 성 모양이네. 특이하네. 아, 필두 랜서가 들었던 바벨. 좋습니다. 목욕탕. <laughs> 아, 진짜 목욕탕 느낌 나잖아. 누가 무슨 목욕탕 뭐라고 하셨어. 목욕탕이 높게 평가라고 하셨어요. 역전 넬기 이거 퀘스트 한 번 남았으니까 요거를 가는데 같이 가시죠. 이거 좀 빡세거든요. 실패 한 명이라도 실패하면 끝나고 제한시간 15분이고 요걸로 갑시다. 첫 수레가 바로 역적수레네. <laughs> 너무 고인물들이 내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나는 고인물이 아니긴 한데 저는 약간 고인물이랑은 좀 다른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저는 막 집요하게 파고드는 플레이가 잘 안 되더라고요. 적당히 이제 즐기면서 게임 즐기면서 하는 게 저한테 맞는 것 같아가지고, 고인물이라 하면 막 무기마다 커스텀 다 있고 막 넬기 막 1분 만에 잡고 막 이래야 고인물 아니에요.
어떻게 해볼까? 뭘로 카운터 랜스로다가 잡아볼까? 단차 좋고요. 아, 단차 아니야. 단차 좋고. 한 대, 두 대, 세 대. 막고. 아, 왜 막는 게 의미가 없네. 잠깐만, 나 체력. 선생님? 그렇지. 1수레가 역적수레다. 고인물 죽고. 꼬리도 데미지가 많이 들어간다고. 이때 꼬리 자르고 싶다. 자르고 싶다. 아, 피리 들고 오셨구나. 대박. 나이스. 그치. 카운터. 좋아, 좋아. 좋아. 고인물 잘하고 있어. <laughs> 한 대, 두 대, 세 대. 모았다가 두 대, 세 대. 막고 때리고, 그치. 막으면서 월드 와서 랜스가 좋은 게 때리다 막는 게 <clears throat> 가드를 유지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유지. 그렇지. 좋아. 좋아. 그렇지. 막아. 때려. 그렇지. 아, 좋은데? 아, 역시 랜스는 철벽주인가? 아, 이걸 못 막아. 어서오세요. 뭐야, 뭐야. 날아오르는 거 아닌가? 아우! 휴. 때리고. 다시 이거 부셔야 되는데. 때리다 보면 되겠지. 막아. 데미지 되게 잘 들어간다? 아, 단차구나 또. 다들 잘해. <laughs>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 모였어. 꼬리를 부수자. 한 대, 두 대, 한 대. 안 잘리나? 간다, 간다, 간다. 벌써 기어간다고? <laughs> 고인물 무엇?
꼬리. 돌진 가즈아. 돌진. 꼬리, 꼬리, 꼬리. 왜 멍 때려요? 어떻게 된 거임? 네. 됐다! 꼬리 부셨다! 정신 못 차린다. 해골 뜬다, 해골. 오케이! 야, 너무 빠른 거 아니냐? <laughs> 아, 좋다. 아, 철벽주 좋네. 개꿀잼이네. 이렇게 랜스는 카운터 랜스지.